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이 있는 곳에 만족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늘 불평불만, 염려, 근심, 걱정을 입에 달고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요, 너무 연약해서 염려도 그냥 염려가 아니라 먼저 염려하고 미리 걱정합니다. 아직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염려부터 미리 합니다. 망했다고 합니다. 끝났다고 합니다. 여러분, 병 걸린다고 다 죽습니까? 정권 바뀐다고 당장 나라가 망합니까? 자녀가 조금 어긋난 길을 간다고 자녀 인생이 거기서 끝입니까? 당장 전도가 안 된다고 해서 교회 문 닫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추측하지 마십시오. 추측을 멈추십시오. 아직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승리 가족들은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반대로 해야 됩니다. 먼저 염려, 미리 걱정해서 먼저 감사, 미리 찬양을 하는 축복이 있기를 소원합니다.